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진행 관련돼서 진행 방법 소개를 해드릴 사무국에서 실무를 맡고 있는 엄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여러 가지 저희가 그 대회에 제약들이 있다라고 미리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만 사실 잘 지켜도 불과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본선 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셨었어요. 컷오프만 안 돼도 본선 진출할 가능성이 진짜 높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은 좀 노력을 하셔야지만 본선 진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앞 시간에 그 프로그램 툴 사용하는 방법 들으셨잖아요. 근데 그 프로그램 툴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컷오프가 안 돼야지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뭔가 한 달에 한 번씩 뭐 해라 뭐 해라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안 하면 그 다음 날부터 접속이 안 되십니다. 네. 홈페이지 로그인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좀 잘 확인하셔서 컷오프 되지 않도록 네, 그런 거를 잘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 DB금융투자 소개를 그냥 장표로 한 장 간단하게 했는데 제가 여기에 어디에 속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쪽에 조직 체계도 보이시죠? 네, 여기 보시면은 예, 뭔가 이제 WM 사업부가 있고 이 웬만한 증권사들은 다 이러한 조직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돈 벌어오는 사업부들이 있고요. 이렇게 예, WM, IB, FICC, S&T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센터장님 계셨었죠? 여기 리서치 센터, 그리고 또 risk management center, product center 이렇게 상품을 만들고 제공하는 센터들이 있고요. 또 뭐 이런 뭐 compliance 쪽 이렇게 있고, 어디에 제가 근무하고 있을까요? 응? 어디요? 예, 죄송해요. 빨리 시간 가니까 빨리 할게요. 저는 여기 경영지원실 안에 인사팀이 속해 있거든요. 그쪽 인사팀에서 사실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 투자대회인데 왜 아무 상관없는 인사팀에 있는 사람이 실무를 보고 있을까요? 저희는 타 대회와는 다르게 이런 투자대회를 운영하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의 뭔가 학술 연구에 장려하고 지원하고자 저희가 정말로 원래 본업이 있는데 이렇게 투자대회가 있으면은 프로젝트성으로 모여가지고요 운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회를 위해서 24시간 이거 전용으로만 사무국이 존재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제 뭐 가끔 가다가 문의 전화 주시거나 하면은 제가 헛소리를 아, 예, DB금투 인사팀 엄지연입니다 이렇게 응대할 수도 있어요. 그럼 당황하시지 마시고 아, 그때 만났던 그 여자가 전화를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마찬가지로 저 말고 뭐 어떤 다른 남자분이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아, 이 대회를 위하여 고용된 인턴이 전화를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24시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참 아쉽고 죄송한 마음이 있는데 뭐 이렇게 여러분들의 그런 뭔가 이거를 마케팅, 홍보의 목적으로서 저희가 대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점은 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희 여기 아까 계속 얘기했죠. GAPS가 지향하는 투자 대회는 뭐다? 수익률, 뭐 레버리지 효과 해가지고 미리 뭐 과자, 뭐 떡상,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저희가 그런 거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글로벌 자산 이해, 합리적인 시장 전망, 그리고 단기 아니에요. 저희가 제한을 걸어놓은 이유 자체가 일희일비하지 말라라는 의미에서 제한을 걸어둔 거예요. Rebalancing 할 때 횟수 제한도 있습니다. 저희가 맨날 맨날 바꿔봤자 여러분들의 수수료만 나가게 될 거예요. 수수료 있는지 모르신 분들도 꽤 계실 겁니다. 뒤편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리스크도 관리하라 이거예요. 뭐 한방 투자, 여기 보시면 뭐 단타 몰빵 여기 있죠. 이런 불건전한 문화, 그러니까 투자라고 하면은 대부분들이 이렇게 불건전하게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건전한 투자 문화를 전파하기 위해서 이러한 대회를 4년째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 참가 이미 완료하신 분들만 여기 계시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문의 전화가 간혹 옵니다. 뭐 어떤 상태인데 되나요? 뭐 하는데 뭐 되나요? 군인인데 되나요? 다 돼요. 정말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 접수를 하는데 대학생이면 돼요. 뭐 휴학을 하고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지금 앉아 계시는 거고 저희가 금융동아리 인정 기준에 대해서 질문을 좀 상당히 받았었어요. 중요한 거는요. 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3팀 이상이 그 동아리 소속으로 참가를 하셔야지만 추후에 수상 저희가 할 때 그때 인정을 해 드릴 것 같아요. 네. 뭐 한 팀, 두 팀 이렇게 참가하고 나중에 뭔가 수익률로서 수상 자격을 하고 뭐 지원 자격 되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면 곤란합니다. 여기 지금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3팀 이상. 그리고 구성 전원이 동일한 동아리에 소속을 해야 돼요. 뭐 그렇게 따지면은 연합 동아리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안타깝게도 연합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인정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 시상금을 드릴 때 학교에다가 시상금, 지원금을 드려요. 근데 이제 연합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A대학교, B대학교, C대학교 각각에 계신 분들인데 어느 분께 어느 동아리 뭐 이거를 100만 원 나누기 3, 33만 원씩 가져가기 이렇게 하기에는 좀 곤란하고요. 그리고 지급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에 제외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투자계획서 제출 요 일정들을 좀 뭐 볼펜 있으신 분들은 별표를 빡빡빡 쳐주세요. 자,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5월 21일부터 5월 31일 목요일까지 이렇게 약 2주간, 2주에 걸쳐서 저희가 접수 투자계획서를 받습니다. 요 투자계획서는요, 저희가 양식이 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다가 양식을 올려드릴 겁니다. 이 양식에 맞춰야지만 올려주시는 거를 저희가 인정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뭔가 다른 양식으로 다른 폰트 글자 이렇게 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reject 시킵니다. 자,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세팅을 합니다. 저희가 아예 포트폴리오가 짜져 있어요. 요러한 자산, 요러한 상품으로만 하시오라고 아예 한정이 되어 있어요. 홈페이지에 한번 로그인 해보셔가지고 그 자산관리 탭 쪽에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아마 상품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네, 그거 제가 또 뒤에 설명해드리고 운용 자체는 6월 1일 금요일부터 스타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예선이 3개월. 그리고 잘한 팀들만 또 몇 위 뽑아요. 한 40팀 정도 뽑습니다. 그렇게 해서 2달 동안 본선 게임 운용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네, PT 발표와 시상이 있고 수상하신 분들은 해외 연수와 탐방을 가시게 됩니다. 자, 여기 투자계획서 제출 관련해서 설명을 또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5월 21일 월요일부터 자, 여기 밑줄 짝이에요. 자, 31일 목요일 24시 이때까지 못 내면 컷오프. 이거는 저희가 제가 뭐 그 컴퓨터 렉이 걸려서 뭐가 뭐 못 올렸어요. 뭐 이런 다 인정해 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시스템상으로 그냥 딱 문 닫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올리셔서 업로드 확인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컷오프. 자, 그 다음에 작성을 하실 때 분량이 4장 이상이어야 돼요. 3장 reject. 네, 탈락인, 그러니까 아예 컷오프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다시 제출하라고 저희가 요구할 겁니다. 그리고 폰트 사이즈 10, 도표 추가 가능합니다. 이거 워드 4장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팀원을 3명으로 괜히 한 게 아닙니다. 한 장씩 맡으세요. 네, 한 장씩 맡고 그 다음에 한 장은 가위바위보를 하시던지 뭐 어떻게 뭐 하여튼 나눠보세요. 도표 하나 넣던가 이렇게 해서 충분히 4장 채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애매하게 이 폰트 11로 해도 이거 뭐 모르겠지. 아, 안 돼요. 저희가 컨트롤 A 해가지고요. 10으로 다 바꾼다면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수 쓸 생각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 룰에 맞춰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파일명도요. 이거 팀 이름 안 작성해 놓으시면 저희 인턴이 울어요. <laughs> 예, 하나하나 이거 다 누가 안 냈는지, 팀명 뭔지 이거를 하나하나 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그 김지훈 씨 인턴을 퇴근시켜 주시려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팀 이름과 투자계획서 이런 파일명 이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평가 기준은요, 세 가지예요. 여기 자, 투자 철학, 자산군별 시장 전망, 상품별 투자 전략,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거를 투자 철학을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밑에 설명이 나와 있죠. 투자 기간 전반에 걸쳐서 어떻게 투자할 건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뭐 작년 같은 경우에 뭐 감성 투자가 그렇게 유행이었다고, 네, GAPS 대회에 네, 뭐 벚꽃이 뭐 펴서 뭐 일본을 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뭐 감성 투자라고 뭐 명칭에서 그렇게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존중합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철학 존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게요, 저희가 나중에 이거 이제 심사를 할 때 이 투자 계획서 자체가 점수가 반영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투자 철학에 의해서 운용을 하셔야 되는데 감성 투자로 해놓고 도대체 운용 보고서 어떻게 적으실 건지 그게 좀 의문이기는 해요. 이게 일관성 있게 작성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자산군별로 저희가 자산이라고 해봤자 몇 개 없어요. 국내, 그러니까 주식과 채권으로 크게 나뉘었을 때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국내 채권, 해외 채권, 그다음 원자재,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군별로 나는 어디에 투자하겠다. 그리고 상한과 하한이 정해져 있거든요, 비중이. 근데 여러분들 뭐 나는 뭐 몰빵 그래요. 뭐 뭔가 여기 영 원자재에 관심이 안 간다 하시면은 뭐 의견이 없음 하면은 투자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러나 왜 관심이 없는지, 왜 이건 투자에 그 종목이 넣지 않았는지 이런 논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그냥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망들, 생각들을 반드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 reject 당하신 분들 이제 다시 한번 그 보완 요구를 저희가 요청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분량이라던가 평가 기준에 부합하지 않다라고 저희가 판단이 되면은 다시 작성해서 올려주셔야지만 컷오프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통과했는지 아니면은 그 다시 reject의 그 대상이 됐는지 여부는 항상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러한 일정 사항들은 로그인 하시면은 대시보드가 딱딱 떠요. 이렇게 팝업창 같이 오늘은 언제까지 운용보고서 내야 되고요. 뭐 언제까지 rebalancing 뭐 해야 되고 몇 회 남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뜨니까 참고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홈페이지 보시면은 포트폴리오의 투자계획서 관리 여기에다 올려주시면 되세요. 네, 여기다 올려주시면 되고 양식은 공지사항에 있다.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운용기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개월, 본선 2개월. 자, 여기 보시면은 예선 기간 수익률 상위 40개 팀이 본선의 대상이라고 적혀 있죠. 근데 만약에요, 그 마지막에 그 본선 참가 대상 팀이 작년 같은 경우 7월 말 정도에 한 220팀 정도가 남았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 최종 이제 그 예선 최종 마지막 남아있는 팀의 20%랑 40팀이랑 비교를 해봐서요, 더 큰 수 쪽으로 저희가 그 본선 진출 기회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년에 220팀이었으니까 그것의 20%는 44개 팀이죠. 그래서 저희가 그 수익률로 봤을 때 44위까지 한 팀인 저희가 본선 진출 시켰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자기가 이렇게 역산해보고 마지막 달에 아, 나는 본선행 틀렸어, 나는 안 되나 봐, 이제 이러면서 운용보고서를 안 내시거나 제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끝까지 그 화이팅 하시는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하시면 좋고, 대회 지속 참가 희망 시에는 예선 탈락자도 포트폴리오 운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선 떨어졌다고 대회에 뭐 그냥 이제 나는 수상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안 내시고 집에 뭐 안녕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게 이 툴 다루는 거라던가 리포트 보는 게 정말 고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 매월 운용보고서 제출해 주시면은 컷오프 되지 않게끔 운용보고서 제출해 주시고 한 달에 한 번씩 rebalancing 해주시면은 계속 그 대회에 참가하실 수 있게 기회를 드리니까요. 그 점 꼭 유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뭔가 6월 1일 날부터 시작을 하려면요, 비중 입력 하셔야 되거든요. 5월 28일, 여기도 또 밑줄 치세요. 여기 일정 또 까먹지 마시고요. 5월 28일 월요일 날 9시에 저희가 시스템 열 거예요. 9시부터 6월 2일 날 2시 반까지. 저희는 무조건 요거는 이제 최초 비중 입력이라서 시간이 이제 9시인데요. 항상 이제 rebalancing 하시는, 그러니까 그 이제 비율을 조절하시는 시간은요, 6시부터 그 다음날 2시 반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때까지 최초 비중 입력 하시고요. 6월 1일 금요일 날 3시 반 종가 기준으로 일괄 6시에 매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문의 전화가 좀 많이 오시는데 한 10번 정도 한번 다시 한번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생각을 좀 해보시고 고민하신 후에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홈페이지에 문의를 하시거나 메일로 문의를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 기간에 최초 비중 입력 안 할 경우에도 자동 컷오프 네, 되죠. 그 다음에 변경 가능한 시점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6시부터 그 당일 2시 반까지 당일 종가로 매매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일 기준으로 2시 반부터 6시까지는 비중 변경이 하고 싶어도 안 돼요. 비중 변경이 불가하니까 이 점도 꼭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최초 비중 입력하고 나서 첫 번째 포트폴리오 변경은 6월 1일 금요일 날 6시부터 그 다음이 이제 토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6월 4일 월요일 2시 반까지는 이제 비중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비중 변경이 그때부터. 자, 알고 계시면 되십니다. 자, 그다음 포트폴리오 운용. 저희가 전체 기간 중 약 40회가 가능한데 예선에서 25회, 본선에서 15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그 전까지는 rebalancing을 그러니까 6시 종가로 매매하기 전까지는 뭐 100번을 수치를 고치던 뭐 200번을 고치던 상관이 없어요. 6시에 이제 그 종가 기준으로 매매하는 그 횟수, 그렇게 수익률이 반영되는 그 횟수 자체가 예선까지는 25회라는 거예요. 오해를 하실까 봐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월 최초 1회 이상은 변경을 필수로 해야 된다. 자, 이렇게 팝업이 뜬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어요. 미변경 시 또 자동 컷오프. 자, 이렇게 되고 요 나머지들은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최초 비중 입력은 카운트에서 제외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됐으니까 6월 중에 최초 비중 입력했다고 6월 달 거 이제 비중 변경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적어 놓은 거예요. 6월 달 중에서도 한 번 정도는 비중 변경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수익률이랑 순위 같은 경우에는 초기 자본금 100억이다. 여기 나와 있고 수수료 같으면 0.015, 그러니까 이제 비중을 올리면은 매수하는 거고 비중을 내리면 매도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퍼센트로 나중에 이제 접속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중을 올리고 내리고로 매수 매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때 할 때마다 수수료가 0.015%, 1.5bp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팀 순위 공개도 이제 저희가 6시에 이제 시스템 반영된다고 했죠. 순위가 6시 이후에 공개가 되고요. 요 아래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대회 종료 한 달 전에는 블라인드 처리예요. 누가 몇 위 하는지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줌. 왜 그러냐면은 순위를 보고 나서 자기가 뭔가 순위를 딱 위로 치기 위해서 막 몰빵 뭔가를 한다던가 아니면 아예 자포자기하고 안 해버린다던가 이런 꼼수 적용을 저희가 못하게끔 하려고요. 대회에 이제 건전하게 집중하시라는 의미에서 블라인드 처리하는 거니까 그 점만 또 알고 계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비중 관리하는 거는 저 포트폴리오에서 비중 관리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퍼센트를 상한, 하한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입력을 안 하면 아예 넥스트가 안 되실 거예요. 막 빨간색 탭으로 경고가 뜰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되시고 수익률 현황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투자 가능한 자산은 이게 다예요. 상품과. 여기 보시면은 자산의 상한과 하한 기준가가 있어요. 상품별로도 상한이 있고 하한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코덱스 200 안 사도 돼요. 근데 여기 보면은 하한이 10으로는 있죠. 이 국내 주식에 관련돼서는 요 내용을 맞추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 중요한 것만 포인트를 잡자면 여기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코덱스를 기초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코덱스 200에서 내가 만약에 뭔가 여기 보시면은 상한이 20이라고 적혀 있지만 내가 얘를 10 정도만 비중을 했다 하면은 얘 인버스 비중도 10%로 아마 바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십니다. 자, 네. 자, 그리고 투자 상품에 관련된 설명은 여기 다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서 그 상품에 대한 설명 바로 가게 하실 수 있고 실시간 시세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간 운용 보고서도 아까 제가 제출하라고 했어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6월달 운용 보고서를 제출하는 거는 그 2월 3일, 7월 3일까지, 7월 3일 24시까지 항상 홈페이지에다가 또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고요. 안 올리면 컷오프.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게 되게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네 번만 제출하면 돼요. 6, 7, 8, 9 이렇게 네 번만 제출하면 되죠. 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여기 보시면 6월 월간 운용 보고서 7월 3일 24시 이렇게 적혀 있죠. 요거 곧 맞추시면 되고 이거는 워드 2장 이상이면 돼요. 폰트 사이즈 마찬가지로 10이고요. 도표 추가도 하셔도 돼요. 이거 2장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명도 이렇게 맞추셔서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평가 기준은 요렇게 해요. 이것도 양식이 저희가 공지사항에다가 올릴 거니까 그 양식에 맞춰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수익률 자체 평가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변경을 했다면 왜 바꿨는지에 대한 사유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달에 대한 전망이 있고 또 투자 전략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올려라 돼 있고, 자, 시상 내용도 이렇게 나와 있죠. 수익률 1위부터 5위까지 드리고요. 사실은 요 표를 보면은 약간 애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브로셔라던가 브로셔 다 하나씩 받으셨죠? 거기에 보시면 더 깔끔하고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또 6위부터 20위까지의 수익률 중에서 저희가 또 발표를 또 시켜봅니다. PT 발표를 해서 거기서 이제 그 수상하신 5팀에게 또 100만 원씩 드리고 그 외에 10팀은 또 아쉬우니까 저희가 각 30만 원씩 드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여기 동아리 부분 이것도 밑에 읽어보시면 되세요. 이건. 자, 그리고 혜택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운용 철학 부분 평가 항목 배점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도 빠르게 스킵을 할게요. 아, 일정은 이렇게 되는구나 알면 되시고, 팁만 찝어드리자면은 최소 요구 조건은 지켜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문서 작성 원칙만 준수해 주시면 사실 reject이 되거나 컷오프가 될 일이 없으세요. 도표를 추가하실 때요, 여러분들 꼭 출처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 운용보고서 이런 작성을 하시는 것 자체가 추후에 여러분들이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셔서 뭔가 보고서를 쓸 때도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출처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복사해서 막 상품 설명을 갖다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 자기 나중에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지켜주시면 되시고, 네, 이런 것 참가팀 의견을 재정리해서 해달라. 그리고 이런 것들은 평소에 공부를 많이 해라. 뭐 이런 거 내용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저희가 네, 팁으로 이런 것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빠르게 빠르게 설명을 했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남아서 저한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